안녕하세요, 비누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2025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뭔지. 여러분, 일단 절부터 받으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 바로 다이소 가발 신분 상승시키기입니다. 여러분, 사극에 보면 이렇게 첩지 보신 적 있으시죠? 첩지 만들어 달라고 하는 요청이 늘 많았었는데요. 다이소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머리띠와 요 붙임머리 가발을 신분 상승시켜서 고급스러운 첩지로 재탄생시켜 보겠습니다. 추가로 첩지를 꾸며줄 비즈와 수를 표현해줄 실까지 야무지게 구매해왔습니다. 머리띠는 가장 무난한 디자인 검은색으로 골랐는데 여러분은 더 넓은 머리띠로 골라오시길 바랍니다. 이유는 이따가 나와요. 이 머리띠에 이 가발로 양쪽 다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머릿결이 상당히 나쁜데요. 일단은 잘 빗어주고 머리에 붙이는 이 클립을 떼어주겠습니다. 머리띠에 대보면 이런 느낌인데 어느 정도 두께로 잡아야 될지 감이 안 잡혀서 일단 장식 먼저 만들어줘야겠어요. 장식은 어떤 느낌으로 만들까 하다가 새해 인사를 드리기 위해 만드는 머리띠인 만큼 2026년 병오년에 맞게 붉은 말 컨셉으로 잡아서 전체적으로 빨간 분위기로 꾸며주겠습니다. 투명젤에 여러가지 붉은색 젤을 섞어서 메인 장식이 되어줄 판을 반죽해주고요. 빨간색만 있으면 허전하니까 약간의 흰색 마블과 글리터들을 추가해 화려한 반죽을 만들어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지금 만드는 게 첩지이긴 한데 뭔가 자꾸 배시댕기 같은 느낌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배시댕기는 여자아이가 처음으로 착용하는 이렇게 생긴 댕기인데요. 배시댕기의 이 마름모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짬뽕 시켜서 만들어 보려고요. 이렇게 널찍한 마름모 판을 만들어주고 단단하게 경화해줍니다. 경화 후에 모양을 살짝 다듬어주고 탑재를 발라 반짝반짝 광도 내줍니다. 보석 위에는 비즈와 진주들로 화려하게 장식해주려고요. 제가 애용하던 비즈 브랜드가 영업을 종료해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좋은 비즈 브랜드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빨간 마름모 보석 위를 제 맘대로 휘뚜루마뚜루 꾸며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앞으로 쏠리게 배치해줬고요. 각 모서리에 구멍도 뚫어서 수를 달아줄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미리 오링도 달아줄게요. 이제 이걸 가발이랑 합체시켜주겠습니다. 가발은 제 머리색이랑 가장 비슷한 블랙 컬러로 골랐고요. 길이는 50cm로 가장 긴 것 같더라고요. 만들어둔 장식 너비에 맞춰서 가발도 잘라주고 가발끼리 마주보게 이어 붙여준 다음 이 위에 장식으로 덮어줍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저의 친구들, 헤어 왁스, 젤, 스프레이들입니다. 얘네를 이용해서 머리띠에 가발을 예쁘게 둘러줘야 되는데 이게 진짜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머리띠가 얇아서 가발이 잘 안착하지 못하고 헤벌레 돌아다녀요. 혹시나 따라 하신다면 꼭 너비가 넓은 머리띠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아무도 안 만드시겠지만. 영겁의 시간이 지나고 어찌저찌 쓸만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근데 아직 멀었어요. 하지만 머리에 쓰면 티 안 나지 않을까 하는 못된 욕심이 생깁니다. 이 밑에 길게 나온 가발 꼬랑지 부분을 뒤로 묶은 머리끈에 둘러줄 거예요. 똑똑하죠? 이제 여기에 화려하게 찰랑거릴 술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가장 메인이 되는 부분에 가장 길고 화려한 술을 달아주고 싶어서 붉은색 컨셉에 맞게 붉은색 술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같이 구매한 실로 간단하게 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모난 통이나 빳빳한 종이에 실을 둘둘둘 감아주면 돼요. 저는 숱이 좀 많게 풍성하게 감아줬어요. 원하는 두께가 되면 실로 중심을 꽉 묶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을 잘라줘요. 이렇게 실들을 한 번에 잡아 칭칭 감아줍니다. 참 쉽죠? 저는 금색 포인트가 있으면 좋겠어서 금색 실로 한 번 더 두툼하게 마무리해줄게요. 초간단 술 완성입니다. 이제 비즈들을 같이 끼워서 장식에 연결해줄게요. 컬러톤은 전체적으로 빨간색 메인에 흰색과 금색을 포인트로 추가해줬습니다. 주변의 장식들을 더 화려하게 꾸며주기 위해 아까 같이 구매한 이 비즈를 사용해볼게요. 바에 비즈들을 줄줄이 엮어 장식을 추가해주려고요. 요즘 다이소가 날이 갈수록 예쁜 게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DIY 제품들도 예쁜 것도 점점 많아져서 구경하기 너무 좋은데 갈 때마다 있는 게 바뀌어서 어제 산 거 오늘 가면 없고 내일 가면 또 새로운 걸로 바뀌어 있고 약간 환상의 포켓몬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다이소는 뭐 늘 유용하죠. 이제 만들어준 장식들 전부 달아주고 오랜만에 헤어 메이크업까지 conceptual하게 준비해볼게요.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몸과 마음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2026년 되세요. 그럼 전 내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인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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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삥. <laughs> 삥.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건강하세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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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발 뽀뽀. 삥. 제발. 뽀뽀.